자, 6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10보다 작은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자, AB가 자연수래. 10보다 작은 두 자연수 AB. 자, 이런 문제들이 주어지면 자연수라는 조건, 이 AB 자리에 자연수를 이렇게 대입해 보는 경우가 아주 많아. 그것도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보고 이제 문제를 봐야 됩니다. 자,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a 루트 b가 된대요. 자, 이렇게 되도록 하는 순서상 a, b를 구하시오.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 자, 그런데 우리가 큰 틀로 한번 생각해 보자. 큰 틀로. 2차 방정식에서 한 근을 줬어. 자, 2차 방정식에서 한 근을 주면 뭐 해야 되니? 그렇지. 대입해야 되잖아. 대입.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x 자리에 a 루트 b를 대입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대입해서 쌤이 한번 써보도록 할게. A 루트 b의 제곱 플러스 a 괄호 a 루트 b 마이너스 b는 0 이라는 식이 쓰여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제곱을 이제 해서 전개를 해보면, 자, a제곱 마이너스 2a 루트 b 플러스 루트 b를 제곱하면은 b가 되겠지. 자, 얘는 분배법칙 하면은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루트 b 마이너스 b는 0이라고 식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동류항들끼리 결합을 해주면 a제곱 a제곱이 있고 a 루트 b, a 루트 b, 그 다음에 b, b가 있는데, b는 플러스 b 마이너스 b네. 얘들 두 개는 없어질 거야. 그럼 a제곱을 결합해주면 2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루트 b, 마이너스 a 루트 b 하면 마이너스 3a 루트 b는 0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또 어떻게 해줘야 될지 좀 사실은 약간 생각이 어떻게 해줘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되잖아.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AB를 구하는 거야. AB. 여기 지금 뭐 2차식이지. A에 관한 2차식. 그러니까 A로 묶어줄 수 있다. 그러니까 A를 구해야 되는데, 오! A에 관한 2차식이네? 2차 방정식이지? 그러면은 A로 묶어주면, 자, A로 묶어주면 A 괄호 2A 마이너스 3 루트 B는 0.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참이 되도록 하는 값은 a가 0일 때, a가 0이니까 얘가 0이고 얘는 0이든지 아니든지 상관할 필요 없이 얘가 0이면은 두 개 곱하면 0하고 곱하면 0이니까 성립하지. 자, 그런데 a, b가 두 자연수래. 10보다 작은 자연수. 그래서 얘는 아쉽지만 선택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누가 0이 돼야 되냐면 여기서 2a-3 루트 b가 0이 되어야지만 이 식이 성립한다는 이야기야. 얘를 0 만들어주는 ab의 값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가 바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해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하면, 자, 내가 아까 전에 쌤이 뭐라 그랬니? A, B가 자연수라고 하면 대입해 보면 된다 그랬지. 대입해 보면 된다 그랬어. 제일 편한 거는 그냥 여기 대입을 해보면 돼. 자, 근데 대입하기 전에 무슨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자, 보세요. A가 자연수인데 자연수에다 2를 곱한 이 수도 무슨 수야? 자연수지. 자, 여기에서 3 루트 b에서 3 루트 b가 자연수가 될 때만이 2a와 3 루트 b가 똑같아서 0이 될 수 있겠지. 그러니까 3 루트 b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그런 b의 값들을 생각해 본다는 이야기야. 자, 루트 b가 자연수가 되려면 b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제곱수. 제곱수 중에서 누가 될 수 있냐면 1 될 수 있고, 그리고 4 될 수 있고, 마지막으로 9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b가 1일 때, 여기 대입해 보면은 쌤이 이렇게 한번 써볼게. B가 1일 때는 2a 마이너스 3이 되지. 얘가 0이 돼야 돼요. 2a 마이너스 3이 0이 돼야 돼. 그럼 2a 마이너스 3이 0이 되려면 a가 2분의 3이 되어야 되는데 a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선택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자, 두 번째, b가 4일 때는, 자, 쌤 여기다 좀 쓸게. 2a 마이너스 3 루트 4는 0이 돼서 2a 마이너스 루트 4는 2니까 6은 0이 되지. 그러면 이 식에서, 자, a가 바로 3이 되면은 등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는 3이고 b는 4일 때, 그럴 때 바로 이 조건을 다 만족한다는 이야기야. 마지막으로 b가 9일 때 한번 해볼게. B가 9일 때는, 자, 이 위에다 좀 쓸게. 2a-3 루트 9는 0이라고 이렇게 쓰면 다시 쓰면 2a 마이너스 루트 9가 3이니까 3 곱하기 3은 9지. 9는 0이 되고, 자, 이때는 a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a가 2분의 9가 되어야지 등식이 성립하는데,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이때와 마찬가지로 a가 2분의 9가 되면은 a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얘는 아쉽지만 선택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답은 3,4가 답이다.